안녕하세요. 드로윈아트입니다. 오늘은 드로윈아트 출간 도서인 진짜 진짜 쉬운 이야기 그리기 속에 등장하는 수영하는 사람 그리기를 소개할게요. 동그라미로 얼굴을 그려요. 곡선으로 수영 모자를 표현해요. 작은 동그라미로 물안경을 그려요. 짧은 선들로 물안경을 이어요. 눈, 코, 입, 그리고 귀를 그려요. 곡선으로 긴 팔을 표현해요. 팔 위에 손을 그려요. 수영복을 그려요. 물결을 길게 그려요. 수영하는 사람 그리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진짜 진짜 쉬운 이야기 그리기 책으로 더 쉽고 재미있게 그림 그리기를 배워보세요.